우와, 스즈메가 여기로 떨어진 거 아닐까? 아이고, 오늘도 아침이 밝았군요. 어제 저녁 먹고 와서 바로 굴러떨어져 잤기 때문에 잠은 진짜 푹 잤어요. 지금은 6시고요. 슬슬 짐 정리하고 씻고 출발해야 합니다. 어우, 너무 잘 글씨네. 와우, 턱이 너무 높다. <laughs> 떡을 켰어, 떡을 켜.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또 8시가 됐네요. 아휴, 좀 더 일찍 나왔어야 됐는데. 오늘은 또 긴 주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한 500km 정도를 가야 되기 때문에 예상 구글의 주행 시간만 11시간 48분인데 사실상 쉬고 밥 먹고 하면 뭐 13시간, 14시간 되겠죠? <laughs> 쉽지 않다 오늘. 오늘도 만나는 짜세차. 오늘 주말이어가지고 차랑 오토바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예상했던 시간보다 더 도로 위에서 시간을 버릴 예정이다. 일단 도착했습니다. 벌써부터 풍경이 여태까지 왔던 장소랑은 많이 다르죠. 자, 그러면은 가볼까요? 진짜 사람 많다. 어마무시한걸? 절단면 봐. <laughs> 칼로 잘랐나? 우와.
이쪽이 입구네요. 89명 들어가 있고 13.2도래. 좋겠다. 들어가는 입구. 표도 받았겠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우, 바로 어두워지네. 어우, 야, 온도가 완전 틀려지는데? 이야, 여기구만. 야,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놨을까? 이야, 진짜 웅장하다. 바로 요거죠. 네, 이거 유적. 이 유적이랑 비슷한 장소를 찾아보기는 할 건데 쉽지는 않을 것 같다. 와, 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 야, 이거 좀 무서운데? 우와, 스즈메가 여기로 떨어진 거 아닐까? 우와. 예술품 같은 것도 있었는데 왠지 살아 움직일 것처럼 느껴졌다. 어찌 점점 안으로 들어갈수록 공포게임을 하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아니겠지? 와, 여기 너무 무서운데? 와, 여기 이거 이게 보니까 봐봐요. 저 위에서 떨어져. 살려주시라요. <laughs> 물론 신비함도 느껴졌다. 아마도? 다행히 나중에 밝은 곳으로 나왔다. 토템인가?
150원입니다.
너무 피곤해서 안 되겠습니다. 어차피 물이랑 그런 걸 좀 미리 아래쪽에서 사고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살 겸 커피도 좀 사야겠습니다. 도저히 안 되겠어. 일단은 도착은 무사히 했고요. 얼른 사진이랑 영상을 찍고 밥 먹고 백업 조금 하고 잠을 자야 되겠습니다. 너무 피곤하다. <laughs> 거의 13시간은 운전했기 때문에 약간 이뷰 같은데. 오케이. 또 한 곳은 지금 밤이라 영업을 안 해서 저 안에 식당이거든요. 여기 식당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거 하나가 있긴 한데 지금 찍기가 조금 애매하네요. 차라리 내일 찍을까? 왜냐하면은 내일 비가 온댔거든요. <laughs> 세이자와 일행 이렇게 해가지고 도착했을 때도 그래서 비가 왔단 말이에요. 원자 꽂은? <laughs> 아, 그래야겠다. 이미 밤이 늦었기 때문에 한국에서 가져온 컵라면으로 배를 채울 생각이다. 사실 오늘 일정은 너무 비효율적이라서 여행 계획을 했을 때 포기할까 했었는데 내가 힘들더라도 마지막 여행이라 생각하고 내 차와 함께니까 해보기로 했다.
무엇보다 내일 여행 예정지인 그곳에 가지 못한다면 엄청 후회할 것 같았다. 아무튼 오늘은 12시간 가까이 도로에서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영상 분량이 걱정되긴 하지만 그건 미래의 직후기에게 맡겨두고 내일의 여행을 기대하며 얼른 먹고 자야겠다. 이 녀석. 어쨌든 수고했다.